지금 하는 작업은 이제 실 띄우는 작업인데요. 실은 여기 측량 레벨에서 이 정도 10전 정도 위에다가 묶어줍니다. 바가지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다 묶으면은 실이 건들리니까 한 요 정도 높이 올려 가지고 10전 정도 높여서 묶어줍니다. 성토 법면 작업 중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실 묶는 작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장비 트랙으로 밟고 뭐 하거나 하면 이게 또 실이 라인이 삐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실 묶을 때 요런 깃발들이 좀 움직입니다. 이게 나중에 이제 왔다 갔다 장비들 왔다 갔다 하고 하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묶어주고 한번 갔다가 오면서 라인을 제가 이렇게 펴줄 거예요. 펴 가지고 일자로 라인을 일자로 그냥 일자면 일자, 곡선이면 꺾이는 점이면 꺾이는 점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작업을 할 건데, 요 작업이 성토 법면에서는 뭐 법면, 뭐 절토 법면이든 성토 법면이든 간에 하여튼 라인 상단 라인, 절토 법면은 하단 라인 이렇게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묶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당겨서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이제 실을 레벨에서 10전 정도 올려서 묶어 놨는데, 원래는 요 타이 레벨까지 흙을 올려 놓고 나서 실을 묶는 게 낫습니다. 이거 실 띄워 놓으면은 흙을 못 집어넣는, 좀 집어넣기 불편한데, 지금은 사정상 지금 거의 다 돼 있는데 여기만 지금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묶어 놨는데, 지금 요 실을 띄울 때 오면서 치고 나서 오면서 라인을 정확하게 봐줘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 요 실 띄운 모양 그대로 법면이 생기기 때문에 요 라인을 삐뚤게 하면은 삐뚤게 나오고, 뭐 똑바로 잡으면은 똑바로 나오기 때문에 요 실 띄우는 작업이 성토 법면에서는 거의 한 80% 이상 차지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 띄우는 작업을 아주 조금 이제 좀 신경을 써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법면을 왼쪽부터 칠 거냐 오른쪽부터 할 거냐를 볼 때, 자, 오른쪽에 지금 제가 여기 서서 정면을 봤을 때 지금 왼쪽에서 법면이 지금 카메라 위치가 지금 제가 앉은 위치인데, 거기서 보시면은 법면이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왼쪽에서 보면. 근데 반대로 돌려 볼게요. 반대로 이렇게 돌려보면은, 자, 차의 안전 위치에서 법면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흙양 맞추기도 편하고, 흙양 맞추기도 편하고, 법면을 잡아갈 때 이제 선형이 맞는지 틀리는지 다 보이기 때문에 오른쪽부터 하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오른쪽부터. 그래서 저는 성토 법면 잡을 때는 오른쪽부터 잡습니다. 다음 할 작업은 이제 흙양을 맞춰야 되겠죠. 흙양 맞출 때는 흙을 여기 실에, 그죠? 요렇게 뿌려주고요. 제가 지금 보시는 분들이, 아, 위에다가 왜 하지, 저번에는 밑에서부터 했는데 이제 하시는 분 있는데, 저번 법면 잡는 영상은 이제 1대1.8이고, 측량을 저기 상단점을 측량해 주셔 가지고 제가 앉는 자리가 지금 거기는 이렇게 결정이 되지 않고 이제 높은 위치에서 잡았기 때문에 이제 하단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밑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뿌려서 올라왔었는데, 하단도 거기는 청양점이 있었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하단이 없습니다. 없고 지금 앞에 법면 잡아 놓은 거 그거 보고 이제 거기서 조금 있다가 내려가서 이제 줄자로 메다 50을 당겨서 이제 잡을 건데요. 자, 이렇게 흙을 뿌려줄 때는 위에서 뿌려주면 좋은 점이 뭐냐면, 큰 돌 같은 거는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분리가 됩니다. 흙이. 자, 이렇게 뿌려주면은 돌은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돌은 밑으로. 그러면은 돌이 없으면은 법면 잡기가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위로 뿌려주고 있고, 자, 여기 상단 이제 뿌려줄 때는 여기 실이 지금 청양점이라 해가지고 여기다 똑같이 뿌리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은 누르면은 들어가기 때문에 좀 많이 많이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밑에는 제가 좀 안 뿌려줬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위에서부터 이렇게 잡아 내려갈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밑에까지 일단은 품대가 잘해가니까 제가 이제 차가 저기 실 쪽으로 당겨지면은 이제 당겨지면 밑에까지 하단까지 가겠죠. 지금은 실에서 한 90점 정도 트랙이 이제 바깥으로 지금 제 있는 쪽으로 법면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에 안 자르는데, 나중에는 이제 저기 바짝 붙으면 잘해가니까 위를 많이 뿌려 놓습니다. 흙의 원리가 그렇죠. 흙의 원리가 밑에서 위로 당기는 거는 어려운데, 자, 위에서 밑으로 미는 거는 한 번만 바가지로 툭 쳐버리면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죠? 이렇게 뿌려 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한 번만 툭 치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게 내려가기 때문에 밑에서 굳이 밑에다가 놓을 필요 없고 위에다 놓고 나서 이렇게 나중에 잡으면서 밑으로 밀면서 잡는 그런 방향으로 할게요. 이제 흙을 뿌려놨으면 여기서 한 4m 정도 흙을 뿌려놨습니다. 뿌려놓고 여기서 이제 위에 점을 상단점 맞춰 놓고요. 이렇게 낮은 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면 올라오니까, 그죠? 레벨하고 맞죠? 이런 식으로 맞춰 놓고 나서, 자, 상단 라인을 요게 이제 누르는 것도 많이 해보시면은 흙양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는데, 여기 처음에 누를 때 너무 이게 지금 요 기울기가 1대 1.5보다 더 누워 있는데 이렇게 맞춰 놓고 갑니다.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만약에 그 각을, 바가지 각을 꺾어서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나중에 밑에서 잡을 때 여기도 다시 또 흙을 붙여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약간 완만하게 이렇게 해서 상단 라인을 이렇게 잡아 놓고요. 모자르면 살짝 이런 식으로 꺾어서 지금 상단을 잡는 경우가 제가 지금 실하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많이 띄워져 있습니다. 띄워져 있는데 나중에 제가 실쪽으로 바짝 붙게 되면은 이 부분이 또 저기 잘 안 보이고, 또 이렇게 상단을 눌러 놓으면은 잡기도 편합니다. 이게 구배 보는 것도 그렇고 잡기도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먼저 이렇게 반듯하게 잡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 놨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흙을 전체적으로 쭉 이제 흙량을 맞추기 전에 한 점을 기준으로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이동을 해서 조금 이제 장비가 실쪽으로 다가갈게요. 이렇게 900에 가지고 이제 한번 볼 거니까 이렇게 대충 한번 눌러 놓습니다. 대충 내가 지금 경사가 맞는지 대충 봐야 되니까. 자, 이렇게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여기서 메다 50인데 지금 요 정도에 떨어지네요. 요 정도 떨어지는데 요거는 재보나 안 보나 기울기가 세다는 얘기네요. 그죠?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물방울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방울이. 그러면 요렇게 더 누워야 되니까 약간만 더 눕힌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점에다가 내가 라카를 지금 안 가지고 내려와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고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흙을 잡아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같이 내려가서 돌을 한 개 놓고 왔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이게 위에서 보면 다 보이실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요 정도가 모자라네요. 요 정도로. 여기서 밑에서, 자, 밑에서 여기까지, 위에까지 이렇게 일자를 만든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뿌려가면서. 자, 됐죠? 그리고 이제 돌이 뜬 쪽을 눌러주고요. 눌러주고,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간단합니다. 절토든 이제 성토든 이제 연습하실 때 밑에 점하고 위에 점하고 일자만 만들면 된다. 여기 밑에 점이 한 개 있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왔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부분은 눌러주면 됩니다.
이게 누르는 저기 방향, 위에서 누르느냐 지금 밑에서 누르느냐 차이는 뭐냐면 흙량이 이제 어디에 많냐 따라 가지고 내가 밑으로 내려야 되겠다 싶을 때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주고, 흙이 밑에가 많으면은 밑에서 잡으면서 좀 퍼내면서 하든가 이렇게 그런 식으로 흙량에 따라서 아래 위로 이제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가 좀 많네요, 그죠? 여기는 살짝. 자, 요런 식으로 맨 처음엔 제가 세게 눌렀지 않습니까? 그죠? 세게 누르고 마지막 이렇게 정리 단계에서는 이렇게 보면 위에서 보면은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뭐 튀어나온 부분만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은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기준이 됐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됐고, 옆으로 이제 보면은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게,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흙을 위에다 뿌리면서 내가 잡을 만큼 어느 정도 이제 흙이 마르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작업을 또 흙을 뿌리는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서 보면은 왼쪽에서부터 시작하면 요거 흙을 뿌릴 때 잘 이렇게 지금 위치가, 지금 카메라 보이는 위치가 내가 앉은 위치인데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오른쪽으로 돌려 볼게요. 왜 오른쪽부터 잡느냐? 자, 이렇게 보면은 제가 눌러 놓은 거하고 옆에 흙하고 이제 보면은 차이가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작은 부분, 많은 부분, 뭐 작은 부분은 더 뿌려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뿌리를 이렇게 뿌리는 과정에서 조금 파줍니다. 이렇게 파줘요. 이렇게 한번 건드려 줍니다. 이게 흙이 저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밑에는 바가지를 두드리면 잘 안 들어가요. 저 부분에 잘 들어오지도 않고. 그래서 차라리 저 부분은 좀 파주면서 위에를 조금 흙을 좀 낮게 해주죠. 왜냐면은 흙이 어차피 흙의 성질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위를 차라리 이렇게 좀 도톰하게 해주어서 밑으로 내리면서 밑으로 이제 누르면서 밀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조기가 메꿔집니다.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렇게 흙량을 맞춰 놨고요. 그리고 상단도 이제 눌러 놨습니다. 눌러 놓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똑같은 작업입니다. 똑같은 작업. 똑같은 작업이에요. 옆에랑 이제 같이 가는 거죠. 옆에 한 개 잡아놓은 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밑에서 누르니까 어떻습니까? 밑에서부터 누르니까 흙이 계속 굴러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위에부터 잡습니다. 잡는데 옆면하고 똑같이 해서, 자, 이렇게 많은 데는 약간 밀면서 잡고, 이렇게 되면은 거의 딱 맞죠. 여기가 지금 한번 꺾이는 자리라서 꺾이기 전부터 이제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만 눌러 놨습니다. 눌러 놓으면은 보면은 이제 튀어나온 데가 이제 있을 거예요. 있으면은 한 번씩 눌러 주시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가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반복인데 제 영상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당겨주는 게 있는데요. 여기 뭐 어떻게 보면은 좀 깨끗하게 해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눌러주는데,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면만 고르게 하는 건데, 요거를 하실라 그러면은 이게 실하고 이게 바가지하고 정확하게 평행이 돼야지만 요 모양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만약에 첫 번째는 이렇게 눌러놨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바가지가 이렇게 살짝만 틀어져도, 자, 첫 번째를 눌러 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를 이런 식으로 이제 당겼어요. 지금도 방향이 약간 틀어졌는데, 자, 실하고 방향을 똑같이 왔어요. 이렇게. 뭐 요거는 힘을 많이 주고 올라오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바가지 보면은 힘을 많이 안 줍니다. 이렇게 안 주는데, 자, 올라왔을 경우에 요게 여기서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당길 때 약간만 방향이 틀어져도 파고 들어가 버려요. 바가지 약간 이렇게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떠 있죠. 이렇게 하면 계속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법면을 잡아 놓으면은 이제 울퉁불퉁 해져 버리니까 아예 초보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만 이렇게 누르고 올라오십시오. 누르고.
제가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성토하는 과정에서는 지금 상단만 일자로 잘 맞춰주면은 여기에 지금 나중에 되면 뭐 가드레일이라든가 그리고 전선 같은 게 들어가는데요. 그게 지금 여기서 한 10전 정도 안쪽에 이제 들어가는데, 그 부분만 상단만 잘 맞아주시고, 또 하단도 뭐 조금 삐뚤어도 뭐 관계는 없습니다. 사실은 누가 이렇게 내려가서 너무 보기 싫을 정도로 막 이렇게만 아니면은, 여기 실 띄우면은 웬만하면 보기 좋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밑에 이런 부분, 중간 부분은 이렇게 눌러만 주고 나가시면은 나중에 멀리서 보면은 어차피 여기 상단을 지금 다 맞춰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은 깨끗하게 나옵니다. 이게. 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만 이렇게 정리를 눌러주고, 자, 빠지고요. 조금 많이 내려간 부분은 자자한 돌 같은 거 떨어진 거는 여기 지금 빈자리 있으면은 이렇게 뿌려 놓으세요. 뿌려 놓으면은 이게 돌이 좀 처리가 됩니다. 이게. 자, 여기서 흙이 있으니까 많으니까 밑으로 약간 내린다는 기분으로, 그죠? 내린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가죠. 텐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다 누르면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처음에는 조금 세게, 원래 이게 카메라를 켜고 하면은 뭐든지 잘 안 됩니다, 이게. <laughs> 그죠? 카메라 없을 때는 다 잘 되다가도 카메라 켜면 또 안 됩니다, 이게. 너무 많다 싶으면은 흙을 걷어낼 때도 이렇게 바가지 직선으로 걷지 마시고요. 약간 이렇게 왼쪽이 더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서 살짝 요 흙양 맞추는 거는 몇 번 해보시면은 뭐 감이 다 옵니다. 이런 거는. 성토 보면 잡다 보면 이런 돌 처리가 중요한데, 이런 돌은 이렇게 긁어서 조금 깊은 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위에 지금 제가 흙을 여분으로 많이 뒀기 때문에 누르면서 내려가면은 자연스럽게 돌은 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되고, 지금 하단, 지금 보면은 하단이 이제 제가 라카를 안 취해도 어느 정도 맞는 거는 앞에 법면 잡아 놓은 것도 있지만은, 제가 지금 트랙을 이렇게 실하고 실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20전 정도나 10전 정도로 계속 똑같은 상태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하면서 자, 여기서 붐 때 투붐하고 완붐을 쭉 뻗어 보면은 최대 뻗었을 때 이렇게 요 정도가 이제 하단이라고 하면은 옆으로 옮길 때도 똑같습니다. 여기서 그 정도, 지금 투붐을 이제 완전히 뻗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옮겨서 똑같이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가 하단이 됩니다. 아마 내려가 봐도 맨 그 정도가 거의 맞을 거예요. 약간 삐뚤 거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만 잡으셔도 상단 라인 맞추고, 그 다음에 누르는 것도 그냥 이런 식으로 흙양이 뭐 많고 적음에 따라서 위로 당기든가 밀면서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은, 누르고 이제 나가면은 자, 이런 식으로 누르고 이제 가면은 보면은 계속 다 반복 작업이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가면은 이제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큰 면 신경 안 쓰고 이제 계속 한 면만 보고 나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